오월 십팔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아멘. 오늘 시편은 본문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시에 대한 배경이 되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이처럼 시편 십팔 편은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손에서 어떻게 자신을 인도하셨는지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 중에 가졌던 자신의 슬픔과 고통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느꼈던 기쁨과 감사함에 대한 모든 감정들이 응축되어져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삼 일에 걸쳐서 살펴보게 되겠는데요. 오늘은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방식으로 임재하셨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삼 절을 보시면 우선 다윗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말합니다. 일 절에 다윗은 여호와를 나의 힘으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는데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반석, 요새, 건지시는 이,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 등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들을 자세히 보시면 공통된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싸움과 관련된 용어들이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삶이 전쟁과 같은 삶이었음을 나타내 줍니다. 동시에 순간순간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셨기에 대적자들의 손에서 승리할 수 있었음을 나타내 줍니다. 이러한 점에서 본문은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커다란 영적인 도움을 제공해 줍니다. 우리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성도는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싸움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도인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귀를 대적하라라고요. 이것은 이 땅에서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나타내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싸움은 우리에게 있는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싸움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단 한 번의 승리조차 얻어낼 수 없는 그러한 싸움입니다. 심지어 조금이라도 방심하게 된다면 우리의 생명까지도 잃어버릴 수 있기에 신중함과 주의를 요구하고 있는 그러한 싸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다른 싸움들처럼 세상적인 것들로 우리의 몸과 주변을 무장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자신의 능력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로 오늘도 우리를 무장하려고 합니다. 부와 명예와 권력이 그러한 것들입니다. 물론 세상의 싸움에서는 변수가 생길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물질의 많고 적음으로 승패가 좌우됨을 볼 수 있습니다. 부강한 나라가 많은 물자와 자원을 통해 결국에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싸우는 영적인 전쟁은 이러한 것들로 이길 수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또한 우리의 능력으로 이 싸움을 이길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경험적으로도 알고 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기에 우리의 영적인 전쟁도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승리를 맛본 자들입니다. 또한 영적 전쟁의 최후 승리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결국 다윗을 승리케 하셨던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가운데 없다라면 우리도 이 싸움 가운데 승리할 수 없음을 깨닫도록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이 다윗에게 어떻게 임재하고 계신지를 봅시다. 먼저 다윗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사 절에서는 사망의 줄, 불의의 창수라는 말이 그것입니다. 또한 오 절에서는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라는 표현을 통해 지금 자신이 당하고 있는 상황이 어떠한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다윗의 상황이 어떤 것입니까? 네, 긴급함입니다. 생명과 직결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러한 상황들 때문에 자신을 두렵게 했다라고 사 절 가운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삶에 많은 영향력을 미칩니다. 우선 두려움은 우리로 하여금 상황에 대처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일상적인 삶에서도 그렇지만 영적인 것을 분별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혼미케 만드는 것이 두려움입니다. 한국 속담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두려움들이 만들어내는 습관적인 삶을 표현해주는 말입니다. 자신이 두려워하는 것을 만나게 될 때 습관적으로 움츠러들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한 속담입니다. 게다가 반복되는 두려움은 우리에게 의욕을 잃어버리도록, 잃어버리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상황의 반복은 무엇을 해도 벗어날 수 없다라는 생각을 만들기에 결국에는 포기하도록 만들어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두려움이 가득한 삶의 반복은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그 원인을 찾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예를 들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든지 하나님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이러한 생각이 모든 원인을 하나님에게로 찾도록 만들고 결국에는 그분을 원망하며 떠나도록 만드는 그러한 모습을 두려움이 만들어낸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꽈렌테나로 인한 우리 안에 나타나고 있는 복합적인 문제들 때문에 처음에는 이 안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마음이 지금은 불만과 불평 가운데 이 모든 원인을 하나님께 찾으려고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다윗은 자신을 두렵게 하는 이러한 많은 상황 가운데서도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많은 생명의 위험 가운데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분에게 더욱더 다가가며 그분을 의지하려고 했던 그러한 삶의 모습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다윗은 믿음이 대단하고 나에게는 그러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성도들에게 이러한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물론 다윗의 요청에 반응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는 정말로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칠 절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가 요동했습니다. 팔 절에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는 불이 나와 대적들을 살랐습니다. 십 절에는 그룹을 타고 자신에게 날아오신 하나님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족속과 싸울 때처럼 하늘에서 우박과 숯불과 많은 번개로 대적자를 멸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날마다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한 자들을 향해 하나님이 베푸시는 도우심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또한 이것은 다윗과 같은 어려움 속에서 좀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이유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날마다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다라는 것은 단순히 말로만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단순히 물질적인 것만이 아닌 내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살펴야만 하는 것을 의미해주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가운데 경건의 훈련을 위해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묵상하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영적인 일들을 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둘로 나누어짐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일에 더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경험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붙들기보다는 삶에 찾아오는 염려와 문제들을 더욱더 껴안고 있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인생의 모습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그분과의 더 깊은 영적 교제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치 나의 일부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지만 전부는 드릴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의 모습으로 보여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삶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갖고 계시는데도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능력을 행하고 있지 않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눈을 하나님께 고정하십시오. 세상의 일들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면서 이러한 삶을 연습해야만 합니다. 또한 이러한 삶을 통해 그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을 더욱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경험했던 삶이었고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삶 속에서 만났던 하나님의 임재였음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당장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또한 순교의 자리에 서는 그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이 걸어갔던 십자가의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주는 놀라운 능력의 삶을 만들어 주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나에게 달라고 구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안에서 날로 새로워지는 우리의 믿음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다윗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봤던 그 삶의 모습을 봅니다. 그가 만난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만을 붙들었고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삶 가운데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으로 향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문제 안으로 향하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우리의 마음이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현실 가운데 이러한 은혜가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으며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삶으로 우리의 삶을 더욱더 믿음으로 견고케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